예, 안녕하세요. 용가리TV의 용가리입니다. 자고 일어나서 보니까 미국하고 한국이 지금 정찰 자산을 총동원을 해서 지금 북한을 지금 감시를 하고 있답니다. 움직임이 심각하다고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진짜로 심각한가 봅니다. 북한 군대에서도 집단 사망자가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시민 마을에서도 집단 죽은 사람들이 집단으로 나오고 있답니다. 이제 북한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지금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무력을 이용해서 우리나라한테 이제 겁을 줘서 이제 검사 치료 킷하고 방진복하고 치료 이제 기술로 이제 좀 달라고 좀 협박해 올 것 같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그 전에 녹방으로 어떻게 해서 어떤 경로로 해서 한다는 거, 아마 그걸로 해서 딜을 볼 것 같습니다. 우리 서해에 있는 섬들 중에 몇 군데를 잡아서 이제 그 국민들을 이제 인질로 삼아서 딜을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최선의 지금 북한에서는 방법인 것 같고, 아마 조심한 지금 예의주시를 지금 하고 있다는 지금 정보가 지금 입수됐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보십시오. 이상입니다.